하자. 자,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돼 있다 라고 돼 있는데 얘 깐다는 얘기는 이렇게 된 거지. 에프엑스가 지금 사십일 번인데 어, x 더하기 그 다음에 이분의 x제곱 더하기 삼분의 x 세제곱 더하기 이런 식으로 가서 십분의 x 십 제곱을 물어보는 거고. 자, 그래서 f prime x를 잡으니까는 너는 그냥 일 떨어지고, 그 다음에 뒤에 거는 x, 그 다음에 x제곱 이런 식으로 가서 뭐야, x 구제곱까지 얘기해라. 근데 거기에다가 이분의 일을 집어넣겠대. 그러면은 f prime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점점점, 그래서 이분의 일의 구제곱까지 나오는데 이것을 우리는 무슨 수열이라고 부른다?
등비수열.
음, 등비수열이니까 등비수열의 합으로 가자. 그럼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r분의 초항 일이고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r의 십 제곱 요거 얘기해 주는 거지. 그래서 얘를 갖다가 어, 이분의 일 만들어서 번분수 만드니까는 이 빼기 이의 이분의 일의 십 제곱이 되는 거고. 그러면은 이 빼기 이분의 일의 구제곱이지. 이분의 일의 구제곱이면 오백십이 분의 일 나오겠네. 그래서 너는 오백십이 분의 천이십사 빼기 일이니까 천이십삼. 약분해야 된대. 약분 되냐?
천이십삼을 어떻게 삼으로 삼, 삼백
아, 이게 약분이 되려고? 안 되는데?
삼십일.
뭔 숫자가 있지? 아, 그냥 빼라고? 어, 빼라고.
아,
<laughs> 그래서 천이십사, 아, 천이십삼에서 빼기 오백십이를 하라고. 어. 그러면은 오백십일 나오잖아, 오백십일. 그거 얘기해 주는 거고. 일오삼사. 뭐야? 삼월 삼일하고 홈페이지 첫 오 일간. 어, 했어. 했는데 돈 안 주잖아. 어, 손실보상 했어. 어. 돈을 달라고. 돈 안 주잖아, 이게. 사십구 번?
돈을 주세요. 네 시 후에 준다며. 왜 안 주냐고. 아, 진짜 잘못, 잘못 집어넣나?
어떻게 못해요, 그러면?
응.
헐. 와.
주려면 제대로 줘야지. 자, 같은 문제야. 같은 문제인데 이렇게 가자는 얘기지. F prime부터 먼저 가. 근데 일 집어넣을 거야. 그러면 이거야. 얘를 prime 가면 얘 미분하고 나머지, 얘 미분하고 나머지, 얘 미분하고 나머지 이렇게 쓸 거 아니야. 근데 일 집어넣는다는 얘기는 얘 미분하고 나머지 쓴 게, 쓴 걸 제외하고 나머지 다 영이란 거죠. 다시 말해줄게. 자, 앞에 거 미분하면은 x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삼에 x 마이너스 십일 거야. 그치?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미분해. 두 번째 거 미분하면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삼에 이렇게 가겠지. 세 번째 거 미분하여도 얘가 살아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결국은 얘는 다 죽여라. 어, 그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일 집어넣어라. 그럼 일 집어넣으면 얼마가 나오니? 마 일, 마 이, 마 삼 해가지고 아이씨, 마 구까지 나오지 않니? 응, 이렇게 된 거지. 자, 그 다음에 f prime 사. 그러면 뭐야? 이건 x 마이너스 사가 없어진 거 그거 하나만 음, 죽이란 거죠. 자, 그러면은 내가 찾고자 한 것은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삼에다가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오 해서 x 마이너스 십까지 있는 걸 찾아라. 그럼 거기에다가 사를 집어넣어. 그러면은 삼, 이, 일, 그 다음에 마일, 마이 해서 마리까지 나오지 않니? 사 집어넣었으니까. 그러면은 이제 얘랑 얘랑 비교를 하란 얘기야. 그러면은 일에 마일에서부터 뭐야? 마일에서부터 마류까지가 여기서 같이 삭제가 되겠지. 그럼 남는 게 뭐가 나오냐면은 셋, 둘, 하나에 마칠, 마팔, 마구가 나올 거 아니야. 응, 그래서 약분하니까 마삼 나올 거고 약분하니까 마사가 나올 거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얼마? 십이에다가 칠이니까
팔십.
팔십사. 어, 그거 얘기해 주자는 거지. 자, 그렇게 얘기가 되고 그 다음에 오십이 번. 아이씨, 여기까지.